안녕하세요, 콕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네요. 지난 영상에서 소환드루로 노멀을 모두 클리어했었으니 이제 Nightmare를 클리어해야겠죠. Nightmare에서는 캐릭터의 저항력이 40 낮아지고 몬스터들은 더 강력해진다고 합니다. 그래도 뭐 제가 싸울 게 아니니까 상관없겠죠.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Nightmare에서도 노멀과 마찬가지로 까마귀의 활약과 레벨을 올릴수록 강력해지는 곰 덕분에 안다리엘까지 쉽게 진행했지만 안다리엘의 스킬에 소환수와 용병이 쓸려나가는 걸 보니까 확실히 Nightmare는 다르긴 다른 것 같네요. 하지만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죽여봐, 다시 소환하면 그만이야. 그렇게 Nightmare 안다리엘에게도 다구리에는 장사가 없다는 것을 느끼게 해준 뒤 끔찍했던 액트2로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소환수들을 강화하기 위해 정들었던 준영이를 보내주고 Nightmare 2막에 마이트 스킬이 있는 용병을 고용해줬어요. 그런데 아시아 서버가 터져서 유럽 서버를 다녀온 탓인지 용병들이 죄다 외국인으로 바뀌어버렸는데 혹시 준영이를 다시 만날 수 있는 방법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후부터는 무덤과 구더기굴, 독사의 사원을 한 바퀴 돌면서 퀘스트를 모두 클리어해줬고, 그러면서 노멀에서 가장 고생했던 구더기굴에도 다시 가게 됐어요. 그런데 여기만 오면 길이 좁아서 그런지 소환수들이 바보가 되는데 적어도 응원단인 나보단 앞에 가야지 뒤에서 뭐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나마 까마귀는 한 마리를 몬스터 쪽에 소환해주면 다같이 몰려가서 한 몬스터를 공격하는데 늑대들은 꼭 한두 놈씩은 뒤에서 놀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녀석들 시야에 안 보이더라도 냄새 하나는 기가 막히게 맡을 텐데 안 보이는 척하고 뒤에서 놀고 있는 게 너무 괘씸해요. 뭐 곰도 좁은 곳에 오면 앞에서 싸우는 거 구경만 하긴 하는데 그래도 평소에 잘 싸워주기도 하고 적어도 얘는 몸집이 크다 보니까 싸우고 싶은데 몸이 껴서 어쩔 수 없다 치지만 이 늑대들은 정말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 늑대들을 고쳐 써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하던 중 늑대도 객과니까 강형욱 씨의 영상을 참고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들이 몬스터를 못 찾고 바보가 되는 이유는 주인과의 서열 정리가 안 되었기 때문이라는 결론이 나왔어요. 그래서 확실하게 기강을 잡기 위해 코너나 방을 넘어갈 때 늑대들을 앞쪽에 던져가면서 싸워야 할 것은 주인이 아니라 너희다. 사이드 까는 놈은 무조건 앞에다 던진다 는 것을 각인시켜주니 확실히 이전보다 적극적으로 적과 싸우려는 게 느껴졌습니다. 물론 그런 와중에도 놀고 있는 늑대들이 많았지만 언젠가는 던파의 소환사가 쓰는 저놈 잡아라 스킬이나 채찍질 같은 게 나와서 내가 지정한 몬스터를 때릴 수 있도록, 그리고 소환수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전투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는 날이 오겠죠. 그렇게 지팡이와 목걸이를 찾아주고 비전의 성역까지 도착했는데요.
역시 처음이 어렵지 그 다음은 쉽다고 생각하며 비전의 성역에서 길을 찾던 중 문득 정신을 차리고 보니 노멀 때와 마찬가지로 한쪽을 끝까지 안 가고 다른 곳으로 갔다가 한 바퀴를 더 돌아서 소환술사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역시나 소환술사는 저를 보자마자 웃어 제꼈고 시간을 날린 걸 생각하면 화가 치밀어 올랐지만 다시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비전의 성역에서 길 찾느라 고생한 유저들을 항상 웃으면서 반겨주는 게 이 친구가 아닐까 싶더라고요. 어쩌면 소환술사는 악마가 아니라 좋은 녀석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뒤져 이 자식아! 그렇게 소환술사와의 만남을 뒤로하고 탈라샤의 무덤을 찾아 두리엘에게도 다구리의 무서움을 보여준 뒤 액트 3로 넘어왔습니다. 여기도 원래 액트 2 못지않게 끔찍한 곳이었는데 나이트메어부터는 약탈자의 밀림에 나오는 번개맨이 엄청나게 강력해져서 더 끔찍한 곳이 되어버렸어요. 그래도 나오는 다리를 계속 건너다 보면 금방 길을 찾을 수 있다는 지인들의 조언에 따라 노멀 때보다 쉽게 길을 찾을 수 있었고 칼림의 유해를 모아 유혹의 보주를 부숴준 뒤 메피스토를 잡으러 증오의 억류지로 갔습니다. 여긴 항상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길을 찾다 보면 갑자기 튀어나와서 뒤통수를 때리는 해골 잼민이들 때문에 갑자기 장르가 공포게임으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진짜 얘네한테 제일 많이 죽는 것 같은데 어디서 나타나는 건지도 모르겠고 나타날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게 돼서 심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버스를 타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막상 메피스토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이런 걸 보면 액트 3의 보스는 메피스토가 아니라 길 찾을 때 만나는 저 해골 잼민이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게 메피스토도 처치해준 뒤 액트 4로 넘어왔습니다. 여기까지 번개 저항과 시전 속도가 달려있는 소용돌이 완드에 저항이 붙어있는 잡레어들과 스텔스 갑옷을 껴준 상태로 진행했는데 이 정도면 조폭네크에도 꿀리지 않는 것 같네요. 액트 4의 첫 번째 퀘스트는 티리엘에게서 탈주한 부관 이주아를 찾는 건데 여기도 번개맨이 있습니다. 소용돌이 완드 없었으면 진작 죽었을 거예요. 이주알과 만나보면 타락해서 악마가 되어 있는데 액트 2에서 구해줬더니 좀 더 빨리 오지, 그리고 잔업 좀 대신해라 하던 티리엘을 생각하면 부관이 왜 탈주했는지도 대강 감이 오네요. 이 녀석의 티리엘 뒷담화를 함께 들어주고 싶지만 메피스토의 영혼석을 빨리 룬으로 바꿔먹어야 되니까 무시하고 가줍시다. 헬포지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애들 시켜서 헤파스토의 망치를 뺏은 다음 영혼석을 까봐야겠죠. 나이트메어에서는 우음룬까지 나온다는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어이구 왜 안 깨져?
헬포지에서 원하는 걸 얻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헬에서 깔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으니까 빨리 헬까지 진행해줍시다. 카오스 생추어리를 돌다가 렙업을 해서 곰변신을 하나 찍어줬습니다. 물론 그래봐야 옆에서 응원만 하는 건 똑같긴 한데 이거 체력이 굉장히 많이 오르기도 하고 뭔가 동물들과 유대감이 생긴 것 같아서 굉장히 좋네요. 이제 디아블로에게도 다구리의 무서움을 알려줄 차례인데 노멀에서는 디아블로가 스킬을 쓸 때마다 동물들이 죽어나가서 쫓기듯이 사냥했지만 새로운 에이스, 곰도 들어오고 체력을 올려주는 참나무 정령도 있으니까 수월하게 잡는 느낌이네요. 역시 곰이 좋긴 한 것 같습니다. 오막에서 사냥을 하다 번개 줄기가 붙어있는 뚜껑을 발견했는데 맞을 때마다 번개가 나오면 뭔가 멋있을 것 같아서 소켓에다 토파즈를 박아서 사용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하면서 드는 생각인데 디아블로는 사실 길찾기 게임이 아닌가 싶네요. 뭔가 사냥을 한다는 느낌보다는 길 찾다가 렙업하고 소소하게 레어 먹으면 그거 주워다 쓰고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남의 액트 5부터는 파밍이 좀 된다는데 저는 나오는 게 없어서 정말 파밍이 되는 건지 좀 궁금하네요. 아무튼 그렇게 노멀과 마찬가지로 퀘스트를 모두 깨주고 저는 또 애매하게 뭔가 남아있는 건 참지 못해서 웨이도 다 찍어주면서 바알까지 진행했습니다. 바알도 그렇게 어렵진 않았지만 본체가 생각보다 단단하기도 하고 자꾸 소환수를 넉백시키거나 순간이동으로 도망을 가서 조금 성가신 부분은 있었어요. 그렇게 나이트메어까지 클리어했습니다. 노멀과 비슷하게 약 6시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그래도 나이트메어는 몬스터들이 세지는 것보다 레벨업하면서 소환수들이 더 강력해져서 무리 없이 클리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헬은 제가 스탠다드에서 조금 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예전에 파밍하다가 활쟁이들한테 맞고 죽었던 기억이 많아서 나이트메어 바알에서 66레벨까지 찍고 진입해주었습니다. 나름 룬도 파밍해서 이소켓 갑옷에다가 연기를 만들어서 끼고 용병은 하데스, 카오스 아머를 껴줬는데 저항이 없어서 그런지 용병이 굉장히 잘 죽더라고요. 얘도 연기를 맞춰주면 좋겠지만 룸룬이 없기 때문에 그냥 돈으로 살려가면서 했습니다. 그러다가 저보다 더 힘들게 맨땅 바바리안을 키우는 분이 함성 걸어줄 테니까 같이 좀 사냥하자고 해서 함께 병영을 돌다가 샤코를 먹었습니다. 제 디아 인생 처음으로 룬을 제외하고 고급 아이템을 먹은 것 같은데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지금은 한 5,000원은 하나? 뭐 그렇지만 전 현금 거래는 별로 할 생각이 없어서 그냥 끼기로 했습니다. 매찬도 많이 붙어 있는데 끼고 사냥하면 다른 것도 먹을 수 있겠죠.
그리고 샤코를 시작으로 나름 세팅이 잡히기 시작했는데 칼은 4솥 broadsword를 먹고 스피릿을 만들고 방패는 2솥 스파이크 쉴드에 제왕혼시를 만들어서 착용해줬습니다. 안다리엘은 화속성 공격이 없어서 조금 느리긴 했지만 그래도 무리 없이 잡을 수 있었고요. 액트2도 다른 것들은 크게 문제가 없었는데 역시나 안 그래도 PTSD가 오는 구더기굴에 파리떼가 물리면역까지 달고 나와서 여기서만 한 30분은 헤맨 것 같습니다. 액트 1의 타워 같은 곳은 물리면역 몬스터가 나와도 무시하고 지나가면 되지만 여긴 길을 막아서 지나갈 수도 없다 보니까 진짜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 게다가 헬부터는 1대1 구도에서 소환수들이 몬스터를 쉽게 이기질 못하더라고요. 나중에는 몬스터의 피가 아예 안 깎이는 수준이길래 이게 혹시 명중률 문제인가 싶어서 명중률 오라를 사용하는 용병으로 바꿔줬더니 좀 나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물론 그래도 여전히 힘들고 코너에서 번개풍뎅이라도 만나면 소환수들 때문에 뒤도 막혀서 죽을 고비에 여러 번 놓였지만 그래도 냉기 공격인 영혼 늑대를 활용하면서 꾸역꾸역 깨긴 했습니다. 액트 3에서는 용병이 자꾸 죽어서 그냥 죽여둔 상태로 진행했고 액트 2에서 고생한 덕분에 이때부터 명중률을 올려주기 위해서 울버린을 조금씩 찍었는데 확실히 효과가 있었는지 소환수들이 다시 강해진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증오의 억류지에서는 해골 잼민이들한테 많이 죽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길을 빨리 찾아버려서 메피스토까지 금방 올 수 있었고 메피스토는 헬에서도 약골이라 소환수들로 쉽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메피스토의 영혼석을 들고 또 룬 가차를 하기 위해서 액트 4로 넘어왔는데요. 여기서는 물리냉기 면역인 몬스터를 잡기 위해서 액트 3의 번개 마법을 사용하는 마법사 용병을 고용해줬습니다. 라이트닝과 static을 사용하는데 소환수로 탱킹을 하면서 용병으로 딜을 하니까 굉장히 조합이 좋더라고요. 마법사 전용 무기를 못 쓴다는 게 조금 아쉽긴 했는데 아무 무기나 껴줘도 단단한 보스들 피를 static으로 깎아주는 데다 광역 스킬도 있으니까 사냥이 훨씬 수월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사쿠라네? 사쿠라야? 내가 봤어. 이 씨발놈 밑장 빼.
맛있다.
세상에 여기서 말룬이 나오네요. 근데 이쯤 되니까 메피스토의 영혼석이 룬 교환권이나 마찬가지인데 바로 안 죽이고 양식할 방법을 찾아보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카오스 생추어리에서는 번개 면역인 몬스터가 조금 많긴 했지만 동물들이 잘 사냥해줘서 문제없이 쉽게 진행을 했고 디아블로도 static에다 다구리가 합쳐지니 너무 쉽게 사냥할 수 있었어요. 이런 좋은 조합을 진작에 알고 있었다면 나이트메어에서부터 애용했을 텐데 액트2에서 괜히 고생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뭐 어쩝니까? 모르면 맞아야죠. 마지막 액트5에서는 번개 면역인 유령이 너무 많이 나와서 번개 술사는 넣어두고 액트1에 폭발화살을 사용하는 아마존 용병을 고용해서 사냥하다 주운 사솥 그레이트보우에 통찰작을 해서 껴줬습니다. 그리고 노멀을 함께 클리어했던 소서리스와 합류했는데 뭐 사실 이 친구 때문에 통찰화를 만든 거긴 해요. 용병이 자꾸 죽는데 돈은 없어서 못 살리고 통찰 없으면 mana가 부족하다 그러더라고요. 그러고 안냐를 진행하는데 번개맨 때문에 텔포 쓰고 앞으로 가면 먼저 죽어서 동물과 히드라를 앞으로 조금씩 던지면서 클리어하고 붙잡힌 바바리안들도 구출해주고 길을 가면서 잡을 만한 엘리트 몬스터들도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바바삼돌이도 스탠에서 했을 때는 탈릭의 휘린드 때문에 몇 번 죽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는 동물과 히드라의 다구리로 기강을 잡아줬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스무스하게 잡을 수 있었어요. 마지막 바알의 부하들도 크게 어렵진 않았는데 중간에 나오는 대의회의 히드라와 아군의 히드라가 헷갈려서 몇 번 죽을 뻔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나오는 불돼지와 마지막에 나오는 고문자 리스터가 강력해서 소환수들이 많이 죽긴 했는데 계속 소환하면서 쉽게 클리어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중간에 다른 지인도 소환드루 구경하고 싶다고 왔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한번 키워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바알은 마지막 보스답게 굉장히 단단했는데 소서리스가 있는 만큼 static으로 쉽게 피를 깎고 소환수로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액트3의 번개 용병을 데려오면 혼자서도 잡을 수 있고 파티 플레이를 하면 그만큼 몬스터가 강력해지기도 하니까 다음에는 ladder 하드코어에서 혼자 클리어해볼까 싶기도 하네요. 아무튼 이렇게 소환드루로 노멀부터 헬까지 모두 클리어해봤는데 동물들의 AI가 답답한 부분이 많긴 하지만 곰과 늑대들을 함께 소환할 수 있어서 확실히 예전만큼 답답하진 않았던 것 같고 함께한 소서리스처럼 많이 죽지 않고 편하고 안정적으로 사냥할 수 있는 데다 나중에 스킬 레벨이 많이 올라가면 더 강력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한 번쯤은 키워볼 만한 캐릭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키우면서 제일 힘들었던 건 왜 맨땅에서 소환드루를 하냐, 액트 빨리 밀고 같이 파밍하자고 난입하려는 형들 말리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네요. 저는 이제 스킬을 초기화하고 스탠에서 못했던 파멸 냉기 엘리드루를 해보려고 하는데 아마 파멸 직작까지는 엘리드루로 플레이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는 엘리드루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콕이었습니다.